야, 누가 보면은 우리 오늘 캠핑하러 가는 줄 알아. 야, 들어가세요, 들어가, 빨리.
이게 납니다.
와,
둘이 거기 가더니 갑자기 말이 없어졌어.
추워, 나가야 돼.
와, 이게 안 단다.
안 나?
와, 말 안 단다. 와, 말 안 단다.
와. 와, 이런 데서 수영을 하다니, 내가.
그러니까 아니 이거 블루라군급이야. 아래가 너무 깊어. 우리가 이 호수에 헤엄쳤어요, 형.
와.
진짜 새파랗다.
와, 사람 진짜 많아.
부에노스 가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십칠, 사십, 오십.
아니야, 끝이지? 이제 익숙해, 여기 쉬는 게.
나 이거 안고 싶었다니까.
너무 자고 싶었어.
아, 솔직히 어제 노숙할 때 버스가 너무 그리웠어.
너무 그리웠지.
<laughs> 진짜 너무 그리웠어.
아, 자자. 밥 먹자.
밥이요?
응.
밥을 줘?
밥 줘, 밥.
아, 뭐야.
준다. 이거 아니야?
와, 밥 준다. 지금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? 밥 안 줄 줄 알고 생라면을 깠는데 내일 아침에 먹을 건데.
아, 이거 옷 남은 거 있어요?
야, 밥 괜찮아, 밥 괜찮아.
식빵 이거 괜찮아. 근데 이것도 좋아. 마음에 들어. 이게 햄버거예요, 이거는? 오.
우와.
삐졌다.
아, 맛있다.
안 나와.
뭐야, 저거? 저 구세주 뭐야?
말해 말해 말해. 그라시아스.
신난다. 시크, 시크하시. 시크인데 나 이거면 됐어. 오늘 이거면 됐어. 아, 이게.
뭐랑 먹는 건데?
이것만?
이거 먹는 거야?
맛있다.
맛있다니까.
가끔 여기에 파 들어있거든요. 파 되게 맛있다.
지금 이게 뭐 하는 거야? 아, 사람이 짠맛이 좀 먹어야 돼. 진짜 이게 진짜 별거 아닐 수 있지만 그것도 빵 한 조각보다 맛있어 지금. 어, 파다.
파 맛있죠?
인간 삼각대. <laughs> 지금 이제 한 구십 킬로미터 남았나?
네, 그니까.
풍경이 변하질 않아.
그니까 이거 계속 이 풍경이야. 아까 자고 일어나도 이 풍경이고, 낮잠 자고 일어나도 이 풍경이고,
어. 이십삼 시간째 지금, 지금, 지금 이 색깔만 보고 있어 지금.
똑같은 풍경.
와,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?
이러니까 소가 많지.
배고프다.
밥을 안 줘.
어제 그 밥 먹은 거 말고 먹은 게 없어. 먹은 게.
에휴, 그러니까 먹을 거밖에 생각 안 나 지금.
떡볶이 먹고 싶다. 너 뭐 먹고 싶어? 하나씩 얘기하자 이렇게.
냉면, 돈가스, 회,
떡볶이, 곱창, 돼지곱창,
곱창 종류 다 말하는 거예요?
어,
나 순대.
돼지막창, 냉동 삼겹살, 짜장면, 탕수육, 깐풍기,
아우, 좋다. 짬뽕.
엽떡도 먹고 싶다. 매운 거 진짜 징하게 먹고 싶다. 거기에 주먹밥.
빨, 빨간 오뎅?
어.
육상냉면 먹고 싶다 진짜. 와,
아, 그나저나 우리 지금 사 일째 숙박 없는 거야.
그러네.
우리 마지막 숙박이 볼리비아랑 칠레 국경선 근처가 마지막 숙박이었고, 지금 우리가 어디 가는 줄 알아?
네.
지금 우루과이와 아르헨티나의 경계선 부에노스 아이레스까지 왔어. 지금 한숨 숙박 없이 왔어. 이렇게 갔다가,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우리 근데? 아, 지금 배가 너무 고프다.
아,
아, 아르헨티나는 소고기의 도시니까 진짜 소고기에 돈 아끼지 말자.
소고기나 먹어야죠. 그러니까 소고기는 먹어야지.
오, 오늘, 어.
소고기로 아르헨티나 버텨볼까요 그냥? 소고기 진짜 원 없이 먹어보자 진짜. 소고기.
오늘 저녁 가자마자 소고기. 근데 우리 숙, 숙소는 어, 어디다 잡아야 돼?
무조건 소고기. 숙소는 그냥 인터넷 나온 거.
지금 숙소도 없어 이러고 있는데 지금.
아, 또 이 풍경이야?
음,
아니 이거 한 시간을 얘기해도 어차피 이 풍경일걸요?
음.
어, 뒤 로컬.
형 너무 햇빛이 센데요?
형 다 왔어 이제.
왔어 왔어 왔어.
로컬 터미널이야, 터미널.
정류장이다. 동서울 같아, 동서울 같아.
짐부터 챙기자, 짐.
이십육 시간, 이십오 시간 삼십 분 만에.
왔다. 배고파.
땡꾸 안 그래. <laughs>
점심 저녁을 굶는 상태잖아 지금.
그래, 그러니까 아침 여덟 시, 제 시계로 아침 여덟 시에 밥 주고 나서 지금 십팔 시란 말이에요. 열 시간 동안 아무것도 안 줬어.
아, 그지 같다.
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? 아침에 빵 쪼가리 주고 그때도 빵 줬어.
아까 그 밥도 먹고 싶.
우리 괜찮아. 우리에게 이제 아르헨티나 소고기가 있어.
소고기.
아, 아 소고기 진짜.
에스지지?
우리 아, 아르헨티나 소고기만 먹는 거예요. 삼시세끼 다 진짜로.
그랬으면 그러고 싶어요.
가능한 한.
그러려고. 터미널 쓰리.
와, 왔어.
다 왔어, 다 왔어.
드디어 부에노스 아이레스.
Buenos Aires.
왔어.
드디어 왔다, 드디어. Adiós 버스.
멈췄어. 멈췄어 드디어.
오케이.
버스가 멈췄어.
와.
도착!
와. 여기가 어디?
Buenos Aires!
부에노스아이레스. 우리 이제 빨리 짐 싸고 숙소 알아보러 가자. 아니 그 전에 밥 먹자.
빨리 가요. 밥 먹고.
너무 배고프다. 가자 가자 가자.